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쉽고 귀여운 거북이 만들어 볼게요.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번엔 X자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색종이를 똑바른 네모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아래쪽에 비스듬한 두 개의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 동시에 접어내립니다. 위에 솟은 색종이도 그대로 눌러내리면 삼각 주머니 모양이 돼요. 오른쪽에 색종이 한 장을 비스듬하게 위쪽으로 삐죽 튀어나오게 접어줄게요. 삐죽 튀어나온 부분이 거북이의 뒷발이 될 거예요. 왼쪽 색종이 한 장도 방금 접어서 튀어나온 것과 비슷한 크기가 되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오른쪽 색종이 위쪽에 접었던 색종이와 같은 크기로 접어줄게요. 왼쪽 색종이도 위쪽에 접은 색종이와 같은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아래쪽 부분을 조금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이 접은 선 끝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비스듬하게 조금 삐죽 튀어나오도록 접어줄게요. 삐죽 튀어나온 부분이 거북이 앞발이 될 거예요. 뒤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앞으로 빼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접은 선 끝에 맞추어서 색종이 삐죽 조금 튀어나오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 잘 보면서 비슷한 크기가 되도록 맞춰주세요. 방금 접은 색종이를 조금만 위쪽으로 접어줍니다. 바로 뒤에 있는 색종이 앞으로 빼내주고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 부분을 조금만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아래쪽에 접은 선을 따라 원래대로 세모 모양 접어줍니다. 계단 접기 할게요. 색종이 조금만 남겨두고 다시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옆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 반대쪽 모서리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색종이를 돌려 위아래 방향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거북이 얼굴 쪽 끝부분을 조금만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사인펜과 색연필 등을 이용해 거북이 등껍질을 꾸며주면 예쁜 거북이 완성입니다.